이천이십육 년 일월 대한민국 정부는 관보를 통해 한 장의 법령을 공식 선포했습니다. 인공지능 산업진흥 및 신뢰 기반 조성 등에 관한 법률. 세간에서 AI 기본법이라 부르는 이 문서의 시행은 우리가 지난 이십 년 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쇼핑의 주권이 인간에게서 기계로 법적 이동을 완료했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적 진보에 대한 선언이 아닙니다. 이천삼십삼 년까지 약 천칠백오십팔억 달러, 한화로 이백삼십조 원 규모에 달할 것으로 예측되는 에이전트 커머스 시장이 개인의 일상을 구조적으로 장악하기 시작했다는 물리적 신호입니다. 연평균 사십일 퍼센트라는 비정상적인 성장률, 이 숫자가 가리키는 방향은 명확합니다. 자본은 더 이상 당신의 선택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이제 기업의 생존은 브랜드 인지도가 아니라 알고리즘의 인용 가능성, 즉 citability에 달려 있습니다. 왜 이런 선택이 지금 이 시점에 강제되는 것일까요? 이유는 도덕이나 편의에 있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비용과 타이밍의 문제입니다. 기업 입장에서 소비자가 상품을 검색하고 비교하는 데 쓰는 시간은 일종의 마찰 비용입니다. 이 마찰을 영으로 만드는 것, 즉 제로 클릭 소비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자본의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가장 짧은 경로이기 때문입니다. 이 구조 변화는 지금 당신의 구독료, 대출 이자 산정 방식, 그리고 당신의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체감 물가에 직접 연결됩니다. 우리는 지금 자율주행 소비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가 레벨을 나누듯 우리의 소비 역시 세 단계의 물리적 압력으로 재편되었습니다. 일 단계인 보조적 에이전트는 이미 과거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당신이 캠핑 장비를 검색할 때 링크를 요약해주던 초보적인 수준입니다. 지금 우리가 직면한 이 단계 반자율 에이전트는 당신의 생체 정보를 통해 승인만 하면 에이전트가 통합 장바구니에서 결제와 배송을 에이피아이로 한 번에 처리합니다. 그리고 곧 당신의 통장을 완전히 장악할 삼 단계 완전 자율 에이전트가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전자의 비스포크 AI 가전이나 아마존의 자동 보충 서비스가 지향하는 이 단계는 성가심의 제거라는 명분 아래 당신의 판단 과정을 생략합니다. 이것이 가능해진 기술적 토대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구글이 발표한 Universal Commerce 프로토콜 유씨피에 있습니다. 플랫폼 간의 장벽을 허무는 이 표준 프로토콜은 에이전트와 에이전트가 직접 통신하는 에이 투 에이 시장을 열었습니다. 당신의 여행 에이전트가 항공권을 결제하면 그 즉시 쇼핑 에이전트에게 데이터가 전달되어 목적지 날씨에 맞는 의류를 스스로 조달합니다. 이 과정에서 당신의 클릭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클릭이 사라진다는 것은 당신이 가격을 비교할 기회, 더 나은 대안을 탐색할 권리가 알고리즘의 최적화 함수 아래로 매몰된다는 뜻입니다.
전통적인 이커머스에서 사용자는 결제까지 최소 칠 단계의 인지적 과정을 거쳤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의 에이전트 커머스 환경에서는 이 단계가 단 일 회 혹은 영 회로 축소됩니다. 데이터는 말합니다. 유통 및 소비재 산업에서 노동 효율성이 사 점 오 퍼센트 이상 증대되는 동안 소비자가 개별 상품의 가격 변동을 인지하는 능력은 퇴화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편리함의 증대가 아니라 당신의 자산이 기계의 논리에 의해 배분되는 구조로의 전환입니다. 이 구조 안에서 한국 시장은 네이버, 카카오, 삼성이라는 세 개의 거대한 설계도에 의해 분할 접이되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하이퍼클로바 X를 기반으로 한 에이전트 N을 통해 검색에서 결제까지 이어지는 전 과정을 on-service 에이아이로 통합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데이터는 실구매자 리뷰와 실시간 재고 데이터의 독점적 활용입니다. 에이전트 N은 환각 현상을 제거하기 위해 오직 검증된 데이터만을 추론의 근거로 삼습니다. 이것은 누군가에게는 신뢰의 증표이지만 입점업체에게는 알고리즘에 채택되기 위해 더 높은 수수료와 광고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구조적 압박으로 작용합니다.
카카오는 다른 경로를 선택했습니다. 관계형 에이아이 카나나를 통해 당신의 대화 맥락을 수집합니다. 그룹 채팅방에 상주하는 에이전트 카나는 친구들과의 약속 장소를 정하고 투표 결과를 바탕으로 식당을 예약하며 선물을 제안합니다. 이것은 가격 비교보다 추천의 적절성이 우선시되는 맥락 커머스입니다. 여기서 발생하는 비용은 관계 유지 비용이라는 명목으로 당신의 지갑을 파고듭니다. 기술적으로는 오픈에이아이와의 협력을 통해 성능을 극대화하면서도 multimodal 기술인 카나나 오를 통해 당신의 음성과 이미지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소비의 트리거를 당깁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공간지능을 통해 당신의 주거 공간을 피오에스 기기화했습니다. 비스포크 에이아이 패밀리 허브 냉장고의 비전 센서는 식재료의 가동률이 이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는 순간을 정확히 포착합니다. 우유가 떨어졌을 때 당신에게 묻는 것은 친절이 아니라 데이터의 완성입니다. 음성 승인 한 번으로 주문이 완료되는 이 시스템은 당신이 쇼핑 앱을 켜고 다른 브랜드의 가격을 훑어볼 기회를 원천적으로 차단합니다. 이것은 on-device 에이아이라는 보안의 외피를 두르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주거 공간이라는 최후의 데이터 보루를 자본이 점유한 결과입니다. 이제 마케팅의 정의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검색 엔진 최적화인 에스이오는 폐기되었습니다. 이제는 생성형 엔진 최적화인 지이오의 시대입니다. 사람의 눈에 띄기 위해 화려한 이미지를 배치하는 전략은 비용만 낭비할 뿐입니다. 에이전트가 읽을 수 있는 구조화된 데이터, schema markup을 어떻게 설계하느냐가 기업의 생존을 결정합니다. 에이아이 브리핑 기능에 노출되지 못한 상품은 시장에서 존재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정보의 비대칭성을 해소하는 것이 아니라 알고리즘에 의한 새로운 계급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변화를 편의라고 부르겠습니까? 아니면 보이지 않는 통제라고 부르겠습니까? 이천이십육 년의 데이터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클릭이 사라진 자리에 남은 것은 당신의 자유입니까? 아니면 정교하게 설계된 소비의 관성입니까? 소비의 자율주행화는 단순히 편리해지는 과정이 아니라 선택의 비용을 누가 지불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마주한 에이전트 커머스의 삼 단계 계급도를 들여다보면 그 서늘한 설계도가 보입니다. 일 단계 보조적 에이전트 시절, 우리는 여전히 클릭이라는 최종 권력을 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단계 반자율 에이전트 단계에 진입하면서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에이아이가 수천 개의 쇼핑몰을 탐색해 최적의 상품을 통합 장바구니에 담아두고 당신은 그저 생체 인식으로 승인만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지점은 이겁니다. 당신이 승인 버튼을 누르는 영 점 오 초의 시간 동안 당신은 에이아이가 배제한 수만 개의 대안을 검토할 기회를 물리적으로 상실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가동되기 시작한 삼 단계 완전 자율 에이전트의 세계는 더 냉혹합니다. 이것은 성가심의 제거라는 명분으로 당신의 의식적 판단을 완전히 소거합니다. 삼성전자의 비스포크 AI 가전이나 아마존의 자동 보충 서비스가 바로 이 단계의 선두에 서 있습니다. 세탁기의 세제가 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거나 냉장고 속 우유의 신선도 데이터가 임계치를 넘어서면 시스템은 사용자에게 묻지 않고 스스로 주문을 실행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구글이 발표한 Universal Commerce 프로토콜, 즉 유씨피는 이러한 개별 기기들을 하나의 거대한 신경망으로 묶었습니다. 당신의 여행 에이전트가 항공권을 예약하면 유씨피를 통해 연결된 쇼핑 에이전트는 여행지의 강수 확률이 칠십 퍼센트라는 데이터를 받아들여 즉시 발수 코팅된 점퍼를 주문 리스트에 올립니다. 이 과정에서 인간의 자유의지가 개입할 틈은 영 퍼센트에 수렴합니다. 이러한 구조적 변화는 기업들에게 사형 선고와 같은 마케팅 패러다임의 전환을 강요합니다. 지난 이십 년간 디지털 경제를 지배했던 검색 엔진 최적화 에스이오는 이제 박물관으로 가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마케팅의 핵심은 사람의 눈을 사로잡는 것이 아니라 AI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는 GEO, 즉 생성형 엔진 최적화로 이동했습니다. 이제 선택 결과 페이지의 상단 열 개 링크에 포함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AI 에이전트가 생성하는 단 하나의 답변, 그 답변 속에 추천 상품으로 인용되느냐 어냐에 따라 매출의 백 퍼센트를 결정하는 승자 독식 구조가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지이오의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권력은 구조화된 데이터에서 나옵니다. 키워드를 반복하거나 감성적인 문구로 상세 페이지를 채우는 행위는 에이전트에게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대신 JSON LD 형식의 schema markup을 통해 상품명, 가격, 실시간 재고, 배송 가능 시간, 그리고 반품 정책을 기계가 읽기 가장 쉬운 형태로 tagging해야 합니다. 이것을 하지 못한 기업은 아무리 좋은 제품을 만들어도 에이아이의 시야에서 완전히 사라집니다.